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반가운 소식과 함께 즐거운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요즘 트롯 팬들 사이에서 가장 자주 오르내리는 이름 중 하나가 바로 김다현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 당당하고 씩씩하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또래 소녀처럼 웃음이 많고 재치 있는 말투로 팬들을 웃게 만드는 그 김다현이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아주 큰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가 그야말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설마? 하던 이야기가 점점 구체적인 정보로 바뀌고 있고 검색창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김다현 콘서트, 김다현 투어, 김다현 티켓이라는 단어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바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될 예정인 김다현의 솔로 콘서트와 투어 계획이 있습니다. 이번에 전해진 내용에 따르면 김다현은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그러니까 새해의 설렘이 채 가시기도 전부터 본격적인 솔로 콘서트 시리즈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작부터 장소가 심상치 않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 이 세 도시는 단순히 큰 도시라는 의미를 넘어서 공연 문화와 팬덤의 열기가 가장 뜨거운 곳으로 손꼽히는 지역입니다. 서울은 말할 것도 없고 부산은 특유의 에너지와 직설적인 반응으로 가수들에게는 긴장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주는 곳이며 대구는 트롯 팬덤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깊고 끈끈한 응원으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이 세 곳에서 김다현이 솔로 콘서트를 연다는 소식만으로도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무조건 간다, 어느 도시부터 예매해야 하냐, 티켓 전쟁 각이다 라는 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공연을 한다는 사실 때문만은 아닙니다. 김다현에게 이번 솔로 콘서트는 지금까지의 성장 과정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방향을 보여주는 일종의 선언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무대 경험을 쌓아온 김다현은 방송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후 각종 행사와 무대에서 안정적인 실력과 특유의 밝은 에너지로 팬층을 꾸준히 넓혀왔습니다. 하지만 솔로 콘서트는 또 다른 차원의 도전입니다. 한두 곡으로 승부하는 무대가 아니라 공연이 시작부터 끝까지 혼자서 흐름을 이끌어가야 하고 노래뿐 아니라 이야기, 분위기, 감정까지 모두 책임져야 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콘서트 소식은 김다현이 이제 무대 위의 소녀가 아니라 하나의 완성된 아티스트로서 한 단계 더 나아가겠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콘서트의 구성에 대한 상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프닝은 분명 강렬할 거다. 중간에 팬들이랑 토크타임 있을 듯, 어린 시절 영상 나오면 눈물바다 된다 같은 이야기들이 커뮤니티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김다현 하면 떠오르는 것이 단순히 노래 실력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솔직한 멘트, 때로는 엉뚱하고 귀여운 농담, 그리고 예상치 못한 애드리브까지 이런 요소들이 어우러져 김다현의 공연은 늘 재미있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솔로 콘서트 역시 단순히 노래만 듣고 오는 자리가 아니라 웃고 떠들고 감동하고 또 웃다가 집에 돌아오는 종합 엔터테인먼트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현재 가장 많은 관심이 쏠리는 부분은 역시 일정과 티켓 정보입니다. 공식적으로는 아직 정확한 날짜, 공연장, 예매 일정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만큼 팬들의 추측과 정보 탐색은 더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서울은 올림픽홀 아니면 대형 콘서트홀일까? 부산이면 벡스코? 대구는 엑스코? 같은 구체적인 이야기까지 오가고 있고 팬들은 이미 각 공연장의 좌석 배치도를 꺼내놓고 상상 예매 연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이번에는 팬클럽 선예매 있을까? 응원봉 색깔 바뀌는 거 아니냐? 굿즈는 뭐 나올까? 같은 질문도 빠지지 않습니다. 콘서트 하나를 앞두고 이렇게까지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그만큼 김다현이라는 이름이 가진 화제성과 기대감이 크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번 투어가 특히 흥미로운 이유 중 하나는 김다현이 팬들과의 소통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잘 드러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동안 여러 인터뷰와 무대 멘트를 통해 김다현은 팬들을 가장 큰 힘이라고 표현해왔고, 실제로 무대 위에서도 팬들의 반응에 따라 분위기를 유연하게 바꾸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솔로 콘서트에서는 이런 소통이 더욱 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의 질문에 즉석에서 답하거나 관객과 함께 노래를 부르거나 예상치 못한 이벤트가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이건 영상으로 보면 절대 안 된다, 무조건 현장이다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요소들입니다. 물론 기대만큼이나 걱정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체력은 괜찮을까? 연습 스케줄 너무 빡빡한 거 아니냐? 는 우려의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인 만큼 장기간의 공연 준비와 투어 일정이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까지 보여준 프로 의식이라면 잘 해낼 것, 무대 위에서 가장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김다현이다 라는 믿음 역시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걱정과 기대가 뒤섞인 감정 자체가 이번 콘서트가 팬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번 콘서트 이야기가 단순히 팬들만의 관심사에 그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김다현의 이번 솔로 콘서트는 하나의 분기점이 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솔로 콘서트를 안정적으로 성공시킨다면 이는 향후 활동의 폭을 크게 넓혀줄 수 있는 중요한 이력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방송, 행사, 음원 활동을 넘어 본격적인 공연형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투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김다현의 커리어에서 매우 중요한 챕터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이천이십육 년을 김다현의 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콘서트 소식으로 설레게 하고 그 설렘이 봄, 여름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올해 계획 뭐야? 라는 질문에 김다현 콘서트 가는 게 제일 큰 계획이라고 답하는 팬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웃자고 하는 말이지만 그만큼 이번 투어가 팬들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직 모든 정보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의 기대감은 더 큽니다. 하나씩 베일이 벗겨질 때마다 팬들은 또 한 번 환호하고 또 한 번 설레겠죠. 날짜가 공개되면 달력에 동그라미를 치고 예매 일정이 나오면 알람을 맞추고 공연 날이 다가오면 무엇을 입고 갈지 고민하는 그 모든 과정 자체가 이미 콘서트의 일부처럼 느껴집니다. 김다현의 솔로 콘서트와 투어는 무대 위에서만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팬들의 기다림과 상상 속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몇 가지 질문을 던져보며 이야기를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만약 서울, 부산, 대구 중 한 곳만 갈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디를 선택하시겠나요? 이번 콘서트에서 꼭 듣고 싶은 곡이 있다면 어떤 노래일까요? 그리고 김다현의 솔로 콘서트에서 가장 기대되는 순간은 화려한 오프닝일까요? 감동적인 발라드 무대일까요? 아니면 웃음이 터지는 토크타임일까요? 여러분의 생각과 기대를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도 함께 이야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설레는 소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